네, 또 하나. 자, 이제 root에서, root 말고, 그러니까 이거 그 직접 컴퓨터에서 테스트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서 지금 아이디 뭐예요? 몇 개죠? 제가 근데 에이비씨로 들어가 볼게요. 에이비씨 엔터. 비번 뭐죠? 에스비에스 일이삼사일사. 이해되시나요? 네. 그 다음에 제가 씨디 한 다음에 물결이 홈이라고 했죠. 자, 피더블유디가 뭐예요? 내가 지금 어디 있는가? 자, 보이시나요? 저는 에이비씨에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엑스아이티로 나가서 이번엔 뭘로 하고 싶다? 에스비에스 에스티로 가고 싶다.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일삼사일사. 그 다음에 피더블유디 한 뭐예요? 나는 어디 있는가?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재밌는 거 또 뭐 있어요? 명령어? Who am I 기억하시나요? Who am I? 나는 누구인가? Who am I? 너는 이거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어떻게 하면 돼요? 또 나가면 되는 거예요. 또 root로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? Root로 들어가서 에스비에스 일삼사일사 들어가시면 됩니다. Who am I? 나 root다. 자, 전통적으로 사용자를 바꾸는 방법이었습니다.